유튜브 엘피룸이 최고 그 view가 몇만 정도였어? 어떤 게스트?
혜인이 형이 육십, 육십몇만 되는 것 같아요.
혜인이? 오, 백만 넘기기 진짜 힘들지.
네.
하...
어떻게 해야지 방법이 뭔지.
지용이가 한번 나와가지고 그게 인급동 막 일 위 하고 그랬었잖아.
네, 네.
그러니까 그 다음 게 잘 나와도 그 기준이 안 되니까 인급동이 안 오르는 그게 이때매.
아, 진짜요?
어, 있지, 그지? 어, 그게 난 모르겠어. 어, 인급동이 너무 안 걸려, 진짜.
아, 진짜. 와, 작가님이세요?
어, 어, <laughs> 왜?
와, 작가님이 대사 치, <laughs> 이 문자, 이, 와, 여기 대사 친 거 봐봐.
어, 뭐야, 저거는. 야, 인급동.
나 임급동 노이로제 걸려서 급동도 안 싸. 이런 거 <laughs> 형 보고 읽으라고, 형 보고 읽으라고 쓰는 거잖아요, 이거.
야, 급동 싸야지, 씨. 근데 봐봐.
<laughs> 이거, 와, 이거 엘피룸에서 상상수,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대사다, 이거.
근데 제 작가 나랑 이십 년 넘었는데 얘는 계속 적어.
네.
근데 나 계속 안 해. 그냥 이거를 한 시간 동안 보게 될 거야. 그러다가 나가서 개같이 싸우고 또 들어와서 화해하고 또 다음 게스트 할 때 또 개같이 싸우고 왜 안 했냐고 싸우고 그냥 나도 지독한 놈이지.
어. 아, 진짜 웃긴다. 와.
어, 하나 읽을만 한데 어, 이십 년 동안 이러고 있어 그냥.